평소처럼 베르단스크 투입 직전 무장을 체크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가슴을 웅장하게 만드는 투입 직전의 폭풍 전야. 그러는 중에 자카예프를 막으라는 프라이스 대위의 연락을 받았고 고스트가 보낸 첫 번째 메시지를 확인한 뒤에 동전이 놓여있는 위치를 찾으러 홀로 베르단스크로 출발하게 됩니다. 뛰어난 정보력을 토대로 고스트가 보낸 메시지의 위치가 공원 옆에 위치한 것을 알아냈고 새로운 정보를 획득하게 됩니다. 그렇게 간단한 명령과 함께 들어온 두번째 정보. 정보에 표시된 건물로 이동하니 그곳에는 군사정보가 들어있는 가방이 놓여 있었고 새로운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 기지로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이후 사무실을 조사하여 관련 정보를 입수했고 때마침 고스트가 찾은 흔적에 대한 정보가 들어옵니다. 이에 캠프장을 찾아 군사정보가 들어있는 가방을 찾아냈고 신속하게 복귀하여 벙커 11에서 방해 신호가 나온다는 정보를 받고 헬기를 타고 다시금 감옥 근처로 이동하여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
수상해 보이는 공간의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오빠 빨리 262. 비밀번호 7294853 1를 입력한 다음 열리는 문으로 들어가 컴퓨터에 있는 자료를 확인하고 프로페셔널하게 정리합니다. 그렇게 확인한 여섯번째 정보. 자카예프가 발사하려는 핵미사일을 막기 위해서 다운타운으로 이동한 뒤에 중단 신호를 보내지만 아무런 반응도 없었습니다. 이에 이상함을 느끼고 다음 명령을 확인하려는데
그릭스, 브라보 6다. 시작해.
카피 캡틴. 데몬 분대 격납고를 장악한다.
카일, 상황은?
고스트와 타워에 있습니다. 자카예프 통신을 해킹했습니다. 나옵니다.
오늘 우리는 승리할 것이다. 이때까지 함께 피땀 흘려 노력한 결과가 이제 드디어 결실을 볼 차례다.
전대원 주의하라. 자카예프가 곧 발사한다. 시간이 없어. 봐라, 어디 있나?
알렉스와 입구에서 주의를 끌고 있다.
캡틴, 경비들이 이쪽으로 옵니다.
발 묶어놔.
그들은 우리를 막으러 베르단스크에 왔지만 결국 자기들끼리 총구를 겨눴다. 이 전쟁까지 50년이 걸렸다. 이젠 조약도 외교도 필요 없다. 드디어 이 무기를 사용할 때가 왔다. 노력이 헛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거기 누구야? 이젠 모든 게 다 끝나.
빅토르,
캡틴 프라이스, 결국 네 놈이군.
넌 이제 끝이다, 자카예프.
네, 날 죽여봤자 이 전쟁이 끝나진 않아.
나 죽이다니. 이거면 충분히. 잠깐! 전대원, 자카예프는 죽었다. 미사일은 아직이야. 니콜라이, 코드 불러.
Copy, Captain. 코드는
6, 1, 5.
1, 5,
뭐라고? 닉, 안 들린다. 다시 말해. 빌어먹을 마지막 숫자!
7, 6, 1, 5, 7.
전대원 캡틴이다. 발사를 막았어. 임무 성공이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그래, 아직 멀었지.
캡틴, 맥태비시입니다.
소프, 지금 어디야?
해변 500m 지점입니다. 현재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버텨. 우리가 간다. 따라와.